지난주부터 우리 재직회를 위한 그리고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김만수 목사님이 오셔서 헌신의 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헌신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었고요. 오늘은 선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또 주님 주시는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끝나고 마치고 이제 세미나가 또 진행이 되겠지만 일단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늘 또 남성교회 또 연합 또 우리 오후 찬양 예배이니까요. 우리가 또 각 조직으로 또 여러 가지 부서에서 또 각자 하나님의 이제 부르심을 받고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부르셔서 세우는 이들을 성경에서는 선한 청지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재직이다 또는 항존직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특별히 우리는 재직회로 또 재직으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는데, 이제 성경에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실 때 선한 청지기다 이렇게 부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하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소중하고 귀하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어떻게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참 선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귀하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청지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재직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르신 여러분들과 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선하다고 귀하다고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성경은 먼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봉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은사는 이제 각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은사가 각각 하나님에게 내게 주신, 우리 이제 뭐 달란트라도 표현을 하는데, 재능이, 재주가 각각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가르치는 걸 잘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봉사하는 것을 잘할 수도 있고, 여하튼 자기가 가진 게 각각 은사로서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할 필요 없이, 또 누가 더 좋다는 거 할 필요 없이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받은 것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한 가지 알게 되는 것은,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이 모두 다 가르치는 은사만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찬양은 누가 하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지체를 가지고 설명을 할 때도 팔이 있으면 발도 있어야 되고, 발이 있으면 발톱도 있어야 되고, 발톱이 있으면 또 발가락도 있어야 되고, 보기에는 뭐가 더 커 보이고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각자 우리가 받은 은사대로 지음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래요. 받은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은사를 주실 때는 각자가 다른데, 이게 내가 팔이 되고 싶다고 해서 팔이 되는 게 아니고, 발이 되고 싶어서 발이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내가 만약에 팔이라면 팔로 두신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목사로 부름을 받았어요. 저는 목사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명확하게 우리가 이 은사에 대해서 자부심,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그 믿음을 가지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이 자리에서 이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이걸 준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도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고 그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일을 함으로 우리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재직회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나에게 그 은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주셨기에 내가 그 일을 감당하는 것 자체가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우리 식당에서 오늘 또 봉사하셨어요. 최근에 우리 남성교회 분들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 나오셨는데, 우리 남성교회 분들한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아주 그냥 점심부터 그냥 아주 설거지 이렇게 열심히 해주셔서, 설거지를 하든 아니면 밤늦게 와서 청소를 하든 아니면 또 그 무엇을 하든 간에 그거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각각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기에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해 가는 겁니다. 그리고 각자가 받은 은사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모니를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요, 다 색깔이 달라요. 이게 기가 막힌 거거든요. 호산나는 호산나만의 빛깔을 내요. 호산나는 호산나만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뭐 옆에 있는 뭐 우리 이게 앞에 있는 교회와 옆에 있는 교회들하고 비교되지 않아요. 호산나는 호산나만의 색깔을 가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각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빛을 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우리 교회이고 교회의 얼굴이고 그게 재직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각각 받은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요. 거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으니까 이때에 우리가 그렇게 부르심 받은 선한 청지기로서 무엇을 맡았냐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았다, 맡은 선한 청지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이런 사역의 어떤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어떤 그런 선교의 사명이라든가 그렇게 말씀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성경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이 각자에게 은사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그때 우리가 맡은 게 뭐냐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라고 돼 있어요. 우리 한 번 더 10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우리가 뭘 맡았냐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았답니다. 할렐루야. 아, 여러분 요게 은혜가 돼요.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이렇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내가 맡은 게 뭐냐면 내가 맡은 거. 여러분 각자가 그 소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각자 뭘 해야 돼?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맡은 게 뭐냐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래요. 여러 가지 은혜를 우리가 각자 맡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의 통로가 되시는 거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각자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사역들을 감당해낼 때 그 사역을 감당해내고 각각 그 은사를 받은 대로요. 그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면, 사명을 감당해 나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뭘 흘러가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흘러가게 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제가 오늘은 재직회 세미나가 있어서 또 이제 예배를 함께 드리고 말씀을 전해야 해서 오늘은 이제 청년부 예배에 들어가지 않고 제가 이제 준비를 하고, 이런 날은 제가 이제 그 암행을 합니다. 암행. 암행, 대놓고 돌아다니는 거니까 암행이라고 할 수도 없지. 그래서 여기도 둘러보고 저기도 둘러봐요. 그래서 우리 사랑방에도 가서 우리 권사님한테 기도도 해드리고, 저기 카페에 내려가가지고 그냥 붕어빵도 하나 집어먹고, 예? 요즘은 또 오늘 보니까 그 귤차가 또 신상으로 나와가지고 귤차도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중간에 또 아동부서 들러가지고 또 오늘 보니까 또 새로운 애들이 또 몇 명이 왔어요. 좋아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뭐든 열매가 있어야 되거든요. 인생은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또 막 기뻐하는 모습도 보고, 또 오늘도 여전히 성가대 열심히 모이셔서 성가대로 봉사하고, 청소년부 아이들 이제는 뭐 제법 나름 이제는 그 청소년부들의 만의 이제 분위기가 생겼어요. 요즘 청년들도 새 가족들이 와가지고 또 더 새로운 친구들이 와가지고 또 이래저래 예배하면서 기뻐하는 모습들도 보고. 그리고 오늘 점심 뭐였어요?
비빔밥이었어요. 오늘 또 마침 또 비빔밥이에요. 각각 은사대로 비벼져가지고 맛있는 맛을 내더라고요, 이 비빔밥이 또. 근데 여러분, 제가 그때 이 각자의 자리를 느끼면서 돌면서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뭘 느꼈냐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은혜가. 뭘 하든, 아동부서든 청소년부든 청년부든 식당 봉사든 카페든 뭐 우리 사랑방에 계신, 또 오늘 갔더니 또 로비에서 또 바둑을 두고 계시더라고요. 1, 2 남성교회에서 바둑을 딱, 그래서 사진 찍어놨어요, 제가 릴스에다 올리려고. 전 근데 그걸 보는데 그 바둑 두는 모습이 또 그렇게 내가 볼 때 은혜가 되더라고요, 저한테는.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카페에서 바둑 두는 건 흔한 그림이 아닌데, 야, 이게 우리 호산나만의 또 그림인 것 같다, 이게 카페에서 바둑도 두고. 여러분, 우리 각자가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은혜의 통로가 돼요. 서로 계셔주는 것만으로. 그렇잖아요. 뭐 언제 뭐 우리 1, 2 남성교회 여전도에 우리 저기 우리 성도님들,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이 뭐 그 사랑방에 계셨던 분들입니까? 한때는 식당에 계셨었고, 그렇잖아요. 한때는 청년부에도 계셨었고. 제가 와서 계속 듣는 게 있어요. 우리 안수 집사님 나이 되시는 우리 집사님들 많이 말씀하시는 게, 지금 청년부의 청년들이, 그러니까 원준, 뭐 주원 요 나이 또래에 있는 청년들이 전부 다 애기, 태어나는 갓난 애기였었을 때 전부 다 유모차 끌고 인천 대공원에 갔었다고. 인천 대공원 가가지고 유모차 끌고 다니면서 사진 찍었다고 매일 이 얘기를 여러 번 하세요, 저한테. <coughs> 근데 그 어느덧 이제 우리 그때의 그 나이에 있으셨던 우리 청년들이었던 분들이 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또 이제는 어느덧 다 중년이 되고, 또 좀 있으면 또 이제 더 이렇게 가고, 또 우리 권사님들 이제 저기 사랑방 가시고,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 계신 권사님들이 그때 한때는 다 저 식당에서 봉사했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때 봉사해서 지금 있는 우리 집사님들을 청년 때에 먹여 살렸다는 거예요. 다 그때. 그렇게 해서 이 교회가 세워졌고 여기까지 왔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자가 다 뭐예요? 여러 가지 은혜의 통로예요. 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흘러가게 하시는, 은혜를 흘러가게 하시는 그런 재직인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성경은 오늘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선한 청지기들은 어떻게 해요? 서로 봉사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서로 섬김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서로 세워져 가는 겁니다.
여러분, 입이 음식을 먹을 때 입이 입을 위해서 먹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입이 먹을 때는 팔을 위해서 먹는 거예요. 이 팔이 음식을 들어서 먹는 것 같지만 그건 자기를 위한 게 아니에요. 또 입을 위한 거예요. 근데 입을 위할 때 팔이 살아요. 팔을 위할 때 입이 산다니까요. 그게 여러분 공동체의 신비예요. 그리고 그게 교회예요. 그런데 여러분, 왜 이게 은혜가 되는 건지 아십니까? 제가 이제 뭐 이게 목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인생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잘 사는 게 뭘까? 잘 살았다는 게 뭘까 도대체? 마지막에 내가 예수님처럼 다 이뤘다. 여기 잘 산 거잖아요. 예수님은 다 이뤘다고 했고 난 100% 이뤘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예수님만큼 잘 산 인생이 없어요. 예수님은 내가 잘 살았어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다 이뤘다. 내가 잘 살았다. 예수님은 길게 살지 않으셨거든요. 33 사셨는데 어떻게 그런 고백을 하셨을까요? 다 이뤘다 내가. 내가 다 참 잘 살았다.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빗대요. 우리가 그 하루의 삶을 잘 살 수 있었다라고, 우리가 다 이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그 선한 청지기로서의 삶을 오롯이 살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네 삶이 나를 통해서 내가 오늘 하나님이 주신 쓰임받는 기쁨을 누리는 삶이 잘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요거 자체가 예수님한테는 기쁨이 되고, 십자가가 고통스럽긴 하지만 너무너무 아프고 어렵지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가 사랑을 지금 표현하고 사랑하는 거, 그거 자체가 예수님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자기가 이걸 함으로 다 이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기쁘게 내가 삶을 살고 그 삶을 살았다라고 내가 느낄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면 쓰임받는 자리라니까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 제 가정의 가장으로서 쓰임받을 때 그게 결국 나중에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자식들이 나를 볼 때 아버지로서 헌신을 다하셨습니다. 이게 의미잖아요. 여러분들이 교회의 재직이에요. 우리가 선한 청지기로서 서로 봉사하고 서로 세워가요. 여러분, 이거 자체가 의미가 있고 이게 기쁨인 거예요. 교회가 세워져 가잖아요. 세대들이 교회가 부흥을 하고, 그럼 여러분들이 팔의 역할을 했던 다리의 역할을 했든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역할을 했든 근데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서 그때에 열매를 맺는 삶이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그 순간, 그 자리, 그때에 주시는 하나님의 그 기쁨을 오롯이 느끼는 거, 오롯이 가져오는 거. 여러분들 이 기쁨을 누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욕심이 있는 사람, 영적인 욕심이 있는 사람들은 이 자리를 놓치지 않아요. 내가 지금 쓰임받을 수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사실을 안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걸 감당할 수 있을 때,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반백년 산 인생이 됐어요. 앞으로 얼마나 더 목회를 할 수 있을지는 하나님 손에 있는데, 저한테 복이 뭘 것 같으세요? 제 삶의 기쁨이 뭘 것 같으세요? 저 요 자리, 여기서 이거 할 수 있는 요 때예요. 물론 또 그때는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부르심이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 제가 이걸 할 수 있는 것에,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가장 큰 기쁨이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게, 이게 여러분들 진짜 지혜예요. 왜요? 여러분 뭐라 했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되잖아요. 이거 하나님이 안 주시면 못 한다니까요. 하나님이 주셔야 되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여기가 여러분 제가 능력이 있어서 온 자리 아닌 거 저도 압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만큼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알기 때문에 선한 청지기는 뭘 하는 줄 아세요? 요거를 써먹는 기쁨을 누려요. 여러분 묵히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제 인생 철학이, 제 인생의 그 철학인데, 제 인생의 제 인생의 모토 같은 건데, 쓰고 달아지는 인생을 살자, 녹슬어 사라지는 인생이 아니라. 어차피 제 인생은 하나님이 청지기로 주신 거예요. 맡긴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육신이든 시간이든 그냥 잠시 잠깐 맡겨주신 거예요. 그러면 준 분의 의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 의도를 파악하려면 뭘 줬는지를 첫 번째 봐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게 뭐지? 두 번째는 줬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왜 주셨겠어요? 쓰라고. 그게 달란트 비유잖아요. 그러면 써서 달아버리면 돼요. 자꾸 써가지고 지워버리세요. 그러면 주인이 제일 좋아해요. 그럼 어떻게 하신다 그랬죠? 달란트 비유에서 나중에 더 주신대요. 믿으십니까? 저는 하나님 나라 가서 더 받을 거예요. 다 써버리면 하나님이 더 주신대요, 저한테. 잘, 잘 쓰네, 요놈. 저 보시고 유 목사는 잘 쓰네, 이거. 그러면 쓰라고 더 주신다고요. 더 주실 수 있는 분이니까 다 써버리세요, 살아생전에. 나중에 하나님 나가서 배로 받으세요, 배로.
재직들은 선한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 이 땅에서 다 쓰는 거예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그래서 서로 그렇게 봉사하면서 서로 세워져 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귀한 게 뭔지 아세요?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분들이 귀한 거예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JJ 교회가 아니니까, 제2교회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제2교회 가셨으면 거기 성도님들하고 사셔야 되는 건데 호산나교회 오셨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평생에 그 애기들 끌고 유모차 끌고 인천대공원도 가고 오늘 가서 카페에서 같이 붕어빵도 먹고 그런 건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라니까요. 내 일평생의 운명 같은 사람들이에요. 옆에 있는 재직들이. 여러분, 여기서 그분들이 나의 행복이에요. 자, 옆에 있는 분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이 성도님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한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이분이 불행해요. <laughs> 근데 왜 불행하겠어요? 여러분, 이분이 왜 불행할까요? 불행하다면, 이분이 지금 기분 나쁘다 하면 왜 기분 나쁠까요? 옆에 있는 나 때문이에요, 지금. 근데 이분이 기분이 좋아요. 행복해요. 왜 그럴까요? 옆에 있는 나 때문이잖아요. 한 집안에 가족이 같이 살아요. 왜 걔가 불행할까요? 나 때문이잖아요. 그 사람 왜 행복해요? 나 때문에 행복하잖아요. 여러분들 호산나 오셔서 행복하십니까? 왜 행복하세요? 자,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을 향해서 당신 때문에 내가 행복합니다. 네, 여기 있는 우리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왜요? 오늘 점심도 우리 성도님들이 재직들이 섬겨준 거고, 오늘 예배도 안 보이는 그곳에서 섬겨준 거고, 우리 교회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 키워준 것도 교사들이고, 그래서 신앙에서 자라난 거고, 여기서 또 그렇게 커서 선교사님 되셨고, 그렇게 나가서 주님의 일들 감당하고 계시고, 또 여기서 커서 믿음 가지고 나가서 타지방에 살지만 신앙으로 잘 살고 있고, 때 되면 와서 인사도 나누고, 그게 여러분 우리가 서로 봉사하는 이유예요. 몸된 교회를 이뤄나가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여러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운명 신앙 공동체 하나님 주신 복이에요. 이걸 누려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아무쪼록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 앞에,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함께 나누고 서로 하나 돼서 서로 봉사하며 우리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재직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함께 모여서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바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셨사오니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능력 가운데 재직들 한 분 한 분 붙들어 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운데 세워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